해가 오면 날이 밝아 아침이 되고 낮이 되면 해가 세상 가득 비추죠. 붉게 물든 하늘로 울긋불긋 멋쟁이 옷을 입고 나무야 겨울 되면 벌거벗고 춥겠구나. 나무야 봄이 오면 파릇파릇 속옷 입고 나무야 여름 되면 초록초록 겉옷 입네. 가을 되면 울긋불긋 멋쟁이 옷을 입고.
안녕하세요. 오늘 E-7-4 비자 숙련기능인력 점수제 비자 선택 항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근속기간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기준으로 합니다. 재입국 포함해가지고 현재 일을 하고 있는 회사를 기준으로 하고요. 동일 업체 근속기간에 따라 연도별로 최대 10점을 부여를 합니다. 1년에 1점, 2년에 2점, 최대 10년까지 10점을 부여받고요. 1년 단위로 1점씩 줍니다. 회사를 자주 옮기는 사람은 불이익을 받게 되겠죠. 한 회사에 오래 근무하면 그 회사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따라서 숙련 기능 인력 점수제 비자라는 그 의미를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점수를 주는 것입니다. 보유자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2년 이상 반드시 국내 정기적금입니다. 자유예금 이런 건 안 되고요. 매달 80만 원 이상씩 부어야 됩니다. 근데 3천만 원을 만들려면요, 월 125만 원은 적립을 해야 됩니다. 3천만 원 같은 경우는 5점이고요. 6천만 원은 10점, 1억 원 이상은 15점입니다. 제게 연락을 주시면은 은행에 연락을 해서 2년 정기적금에 가입을 제가 해드리고요. 또 자동이체까지 이렇게 신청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국내 자산인데요. 국내 자산은 부동산을 말하는데 5천만 원 이상 부동산인 경우에는 10점, 8천만 원 이상은 15점, 1억 원 이상은 20점인데요. 사실 외국인이 1억 원 이상 부동산을 구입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최근 10년 이내에 국내 관련 분야 근무 경력인데요. 뿌리기업이나 농축산어업에 근무하는 경우 6년 이상이면 15점을 받고요. 또 4년 이상이면 10점을 받습니다. 그런데 일반 제조업 같은 경우는 6년 이상 근무하면 10점이고요. 4년 이상이면 5점을 받게 됩니다. 이 경력 확인은요, 어떻게 확인하냐면 고용허가 웹페이지 사이트가 있어요. www.eps.go.kr 여기서 경력증명서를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읍면지역 근무 경력인데요. 신청일 기준 반드시 현재뿐만 아니라 과거 포함해가지고 10년 이내입니다. 뭐 강원도나 뭐 경기도는 인구 20만 이하시에 소속된 읍면을 말하고요. 인천광역시, 옹진군, 강화군 포함되고요. 제주도는 서귀포시 포함되고, 충청남북도, 경상남북도, 전라남북도 이렇게 읍면 지역에 근무한 경력을 합산할 수 있습니다. 2년 이상 근무하면 5점이고요. 3년 이상 근무하면 7점, 4년 이상 근무하면 10점을 부여받게 됩니다. 다음은 사회공헌 표창장인데요. 지방자치단체에서 외국인이 표창장을 받았을 때 반드시 표창장이어야 됩니다. 한 건당 2점을 주고 최대 5점까지. 예를 들어서 표창장을 3개 받았다 그러면 6점을 주는 게 아니고 최대 5점까지 부여받고요. 감점사항이 있습니다. 특히 여권이 만료돼 가지고 재발급 받았을 경우 반드시 출입국 사무소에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거 안 했을 경우는 감점이 5점입니다. 그리고 이 무면허라든가 음주운전 폭행은 이 E-7-4 비자 변경 자체가 안 됩니다. 구제불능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업체별 허용 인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한국 사람 채용 인원에 상관없이 외국인 근로자 한 명을 채용할 수가 있습니다. 좀 다시 말해서 E-7-4 외국인을 채용하려면 한국 사람이 한 명도 근무 안 해도 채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뿌리산업 같은 경우는 한국인이 0명에서 9명까지 E-7-4 외국인을 한 명 채용할 수 있고요. 한국 사람이 10명에서 29명 근무하면은 E-7-4 외국인을 2명 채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제조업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이 없거나 49명까지 있으면 E-7-4 외국인을 1명 채용할 수 있고 50명에서 149명까지는 2명까지 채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외국인을 채용할 수 있다는 것은 E-7-4 외국인의 그 채용 조건이 돼가지고 E-7-4 외국인을 채용할 수 있는 인원을 말하는 것입니다.